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최근에 쉐보레 트랙스라는 차량이 아주 핫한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견적내기 영상은 제가 추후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옵션을 내가 왜 좋게 생각하고 이 옵션은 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지 그런 영상은 나중에 만들고요. 오늘 영상은 내가 쉐보레 트랙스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 점 이 터보라는 엔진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단 저는 저배기량 엔진을 좋아하지 않고 저배기량 터보 엔진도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좀 쉽게 설명드릴게요. 천 씨씨짜리 엔진이 있고 이천 씨씨짜리 엔진이 있고 삼천 씨씨짜리 엔진이 있어요. 출력은 쉽게 얘기해서 백 마력, 이백 마력, 삼백 마력입니다. 그러니까 삼천 씨씨짜리 엔진은 백 마력짜리 엔진보다 배기량이 세 배 높고 출력도 세 배 좋아요. 자, 근데 연비를 볼게요. 삼천 씨씨짜리 엔진이 출력은 세 배인데 연비가 세 배 나쁘진 않아요. 천 씨씨짜리 엔진은 출력은 삼분의 일인데 연비가 세 배 좋진 않아요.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연비가 그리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저배기량 차량들이 대체적으로 연비가 좀 좋은 경향은 있지만 실제로 연비는 차량의 공차 주행이랑 더 관련이 있고 고속 주행으로 간다면 공기 저항이랑 더 관련이 깊습니다. 뭐 할 얘기는 많은데 결론적으로 대체적으로 시장에서 적절하게 연비가 좋은 배기량은 한 일 점 육 정도가 보통 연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탔던 차 중에 엑센트 디젤 일 점 육은 그냥 그게 생각나요. 그 예전에 그림 잘 그리는 이비에스에 그 참 쉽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엑센트 디젤 일 점 육을 타고 주행하면 제가 외곽순환 타고 인천이랑 서울을 자주 다녔는데 그냥 고속도로 연비 이십칠 찍는 게 참 쉬웠습니다. 외곽순환도로에서. 별거 아닌데 그렇게 연비를 막 이십칠, 삼십을 찍었을 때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즐거움이 있거든요. 사실 돈으로 치면 그 별게 아닌데 이 점 영들은 연비가 좋습니다. 근데 삼 점 영은 뭐 어떻게 주행을 해도 연비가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은데, 그런데 그렇다고 삼 점 영의 연비가 그렇게 나쁘냐? 그렇진 않아요. 자, 우리가 시내 주행을 한다고 친다면 차량에 어떤 가감속이 필요할 거고 그 물체의 무게에 해당하는 거를 가속도를 하기 위해서 운동에너지만큼의 에너지를 줘야 되고 그 필요한 에너지를 엔진이 출력을 제공하면 되겠죠. 저배기량은 출력이 적으니까 알피엠을 높여서 더 많은 힘을 쥐어짜면 되는 거고, 고배기량 차량은 출력이 더 좋으니까 알피엠을 높이지 않아도 여러 기통이 같이 일해서 쉽게 출력을 뽑아내죠. 보통 로컬 주행의 경우는 결론적으로는 약간 공차 중량이 작은 차량들이 작은 차량들이 대체적으로 배기량도 적고, 이런 배기량이 적고 공차 중량이 적은 차들이 차량의 내부 저항도 적고, 그래서 저배기량 차량들이 조금 연비가 좋은 것처럼 보이긴 하죠. 실제로도 그렇고. 그런데 고배기량이라고 해서 연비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조금 고속도로 주행으로 가면 고배기량이나 저배기량이나 연비 차이가 그리 크지 않고요. 오히려 약간 고속주행으로 가면 고배기량이 연비 방어가 더 좋습니다. 저배기량은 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연비가 가파르게 떨어지죠. 그래서 이런 일 점 이 터보 엔진은 그냥 로컬 시내 주행 목적으로만 한다면 뭐 납득 가능한데요. 약간 고속도로 주행을 생각한다면 저는 이런 엔진 되게 싫어합니다. 왜? 출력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 연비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니까 장점이 없는 거예요. 차라리 조금 배기량이 있는 걸로 가서 출력도 좋은데 연비도 그리 나쁘지 않아. 그럼 그게 훨씬 좋잖아요. 다시 얘기할까요? 이해가 안 가요? 출력이 별로 안 좋은데 연비도 그리 좋지 않아. 근데 한 이 점 영 정도로 가면 출력은 훨씬 좋은데 연비도 비슷해. 그럼 여러분 뭘 할 거예요? 아, 일 점 이. 왜? 세금이 저렴하니까. 사실 그렇지도 않잖아요. 고배기량으로 간다고 유지비용이 엄청 많이 드나요? 삼 점 영은 세금이 좀 비싼데 이 점 영까지는 사실 세금 그리 비싸지 않죠. 일 점 이나 이 점 영이나 그렇게 큰 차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뭐 유지비가 그렇게 차이가 나나요? 뭐 수리비가 그렇게 차이가 나나요? 그렇진 않죠. 제가 뭐 일화가 있는데 독일 여행을 갔을 때 제가 이제 또 푼돈에 되게 집착을 하다 보니까 돈을 아끼려고 렌트 비용을 아끼려고 좀 저렴한 차들을 렌트를 했어요. 제일 아래급의 차가 이제 뭐 피아트 이런 차들인데 거의 경차 같은 차들이죠. 그 바로 위에 거를 제가 렌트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받았던 차가 폭스바겐의 티락 일 점 영 터보였습니다. 일 점 영 터보니까 완전 거의 경차급 엔진이잖아요. 뭐 터보긴 하지만 그 차를 받았는데 렌트 비용이 되게 쌌어요. 하루에 한 삼, 사만 원? 독일은 렌트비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삼, 사만 원인데 그거로 한 십 박 정도 렌트하니까 거의 삼, 사십만 원의 차량을 빌린 거죠. 그래서 아, 이거 진짜 개꿀이다 이러면서 그냥 독일을 막 여기저기 다녔는데, 결국은 그 한 십 박 여행하고 나서 느낀 점이 뭐냐면, 다음에 다시 렌트를 한다면 오히려 이게 좀 경제적이지 않았던 것 같다. 기름을 너무 많이 먹어서 차라리 조금 더 배기량이 있는 걸 렌트할 걸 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뭐 삼 점 영까지 바라는 건 아니고 이 점 영까지도 바라지 않아요. 그냥 일 점 육 정도. 그러니까 뭐 일 점 육 골프 같은 게 딱 적절하겠죠. 그러니까 출력도 좋고 오히려 더 효율적이니까 연비도 좋고 고속도로 주행할 때 훨씬 더 쾌적하고 편안하고, 그럼 렌트 비용이 좀 비싸지 않냐? 근데 렌트 비용이 조금 더 비싸도 오히려 연비가 더 좋아서 그게 이제 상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초기 렌트 비용을 아꼈는데 일 점 영이다 보니까 출력이 되게 부족하고 고속도로에서 막 풀악셀 때리고 이러다 보니까 연비가 뭐 거의 마쿠스 같은 연비고, 오히려 렌트 비용이 싸다고 생각했는데 기름값으로 더 들었다는 거죠. 차라리 조금 더 배기량이 있는 걸 했으면 훨씬 더 쾌적하고 연비가 그리 더 나쁘지도 않고 오히려 더 좋고, 렌트비 조금 더 비쌌지만 결국은 내가 쾌적한 걸 생각하면, 그리고 연비에서 약간의 이득을 보는 걸 생각하면 그게 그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배기량의 메리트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이런 차들은 구입 단가가 아주 싸면 또 모르겠는데 아주 싸진 않죠. 이천칠백만 원 주고서는 천이백 씨씨짜리 터보 엔진을 구입한다? 물론 이제 요즘에 돈가치가 많이 하락해서 요즘에 이천칠백이 예전에 이천칠백은 아니지만 이게 한 이천칠백 정도 되면 대안이 너무 많고요. 이 점 영 삼이공 아이 같은 거 중고로 구입할 것 같습니다. 훨씬 쾌적하고 연비 훨씬 좋고, 뭐 내가 그걸 굳이 얘기해야 되나? 나는 뭐 사실 내가 이걸 왜 설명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 차량의 출력이 백사십 마력이면 그게 아주 적은 건 아닌데, 이런 저배기량 터보 엔진으로 고속주행을 했을 때 풀악셀을 때리면 그 휘발유 연료 게이지 떨어지는 그 느낌, 그 다음에 가속 페달은 이제 꾹꾹 누르는데 알피엠은 오르지 않고 속도도 오르지 않는 그 좀 개길대는 그런 느낌, 저는 그런 걸 되게 싫어해서 저배기량 가솔린 엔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배기량 엔진들은 뭐 아예 경차로 가서 어떤 특별한 혜택을 받는 게 아닌 다음에는 좀 메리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연비가 좋은 것도 아니고 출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차에 관심을 갖는 분들은 어느 정도 경제성에 대한 생각을 좀 하실 텐데요. 저는 일 점 이 휘발유 엔진은 경제적인 엔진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꽤 여유 있는 사람들이 그냥 사는 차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이런 엔진의 메리트를 느끼지는 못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차는 폭스바겐에서 나온 티락이라는 차, 차예요. 어, 휘발유 일 점 영입니다. 저는 이 차를 독일에서 한 이천오백 킬로미터 넘게 주행을 했고 한 십 박 동안 계속 이 차를 타고 다녔는데요. 어, 이 차는 고속도로 들어가면 절대로 연비가 좋지 않아요. 그거는 폭스바겐 이 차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 일 점 영이라는 배기량의 한계예요. 그래서, 어, 고속도로를 고속주행할 때는 배기량이 작으면 연비가 오히려 더 많이 떨어져요. 뮌헨에서 비엠더블유 센터에서 사 점 사 리터짜리 엑스 파이브 엠 시리즈를 렌트해서 좀 탔었는데 두 시간 동안 약간 과장하면 이 차 갖고 그 아우토반 가서 백사십, 백오십으로 달리면요, 연료 게이지 떨어지는 게 눈으로 보이는데 거의 엑스 파이브 엠이랑 연비가 비슷한 것 같아요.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